흔히 사람이 살아가는데 기본적으로 필요한 것을 의식주라고 표현하는데요. 옷을 의미하는 의가 음식인식과 집을 의미하는 주보다 앞서 표현된다는 점은 인간이 동물과 구분되는 가장 다른 점이 바로 옷을 입는 행위라는 걸 알 수 있게 해줍니다. 특히 경기가 살아나고 소비 심리가 회복되거나 코로나 팬데믹 같은 특수한 시기가 마무리된 후에는 자연스레 옷에 대한 수요와 소비도 살아나기 마련인데요. 국내 주식시장에도 의류 관련주들이 상장되어 있어 관심을 가질 만한 종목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이번 영상에서는 현대백화점 계열사로 코스피에 상장된 의류 관련주인 한섬에 대한 종목 분석과 전망을 살펴보겠습니다. 한섬은 의류 제조와 판매를 하고 있는 기업인데요. 주요 매출은 여성 의류 판매에서 발생하고 있고 우리가 흔히 들어본 타임, 시스템, 더 캐시미어 등과 같은 브랜드를 가지고 있는 회사입니다. 현재 기준으로 시가총액은 약 6,182억 원으로 코스피 260위권에 랭크되어 있는데요. 52주 최저가는 22년 10월 12일 기록한 23,750원이고 52주 최고가는 22년 5월 13일 기록한 39,700원입니다. 한섬은 어제 공시를 통해 1분기 잠정 실적을 발표했는데요. 이후 오늘 발간된 신한투자증권의 리포트에서는 한섬에 대한 목표가를 기존 33,000원 대비 6% 하향된 31,000원을 제시했습니다. 아무래도 증권사가 목표가를 하향 제시한 것은 향후 전망을 조금은 부정적으로 본다는 의미일 수 있는데요. 하지만 동일하게 오늘 발간된 키움증권의 리포트에서는 목표 주가를 기존 35,000원 대비 5.7% 상향된 37,000원으로 제시해 조금은 상반된 입장을 보였다는 점은 참고해 볼 만하겠습니다. 한섬이 내놓은 1분기 실적은 매출액 4,059억 원으로 전년 대비 4% 증가, 영업이익 543억 원으로 전년 대비 8% 감소했는데요. 매출은 기대치에 부합했지만 증권사 추정치를 소폭 하회했습니다. 이러한 실적은 신규 브랜드 런칭에 따른 마케팅비와 출점 비용 증가 영향으로 지난해 하반기부터 지속된 비용 이슈라는 분석인데요. 관련된 비용 지출은 한섬의 중장기 성장 동력 확보 차원에서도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출단에 있어서는 여성 캐릭터 부문 매출이 전년 대비 4% 성장했는데요. 타임, 마인, 더 캐시미어 브랜드 등 본래 강세를 보이는 브랜드 위주로 성장을 견인했습니다. 수입 명품 카테고리도 신규 카테고리를 확보함으로 매출이 24% 증가해 호조를 보였는데요. 채널별로는 온라인 채널 매출 비중 21%로 꾸준히 증가세를 보이며 채널 믹스 개선 효과가 유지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증권사에서는 한섬이 2분기에도 신규 브랜드 론칭에 따른 마케팅비와 출점 비용 증가세를 유지할 것으로 전망했는데요. 이에 따라 2분기의 이익 기대치를 소폭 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분석도 제시했습니다. 특히 4, 5월의 내수 소비가 3월과 대비해 좋아지지는 않고 있는 것으로 보여 매출은 전년 수준을 유지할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지난해 대비해 내수 소비 여력이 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여성 브랜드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는 한섬도 시장 영향을 벗어나긴 어려워 보인다는 평가입니다. 그렇지만 다른 한편으로 기저 부담이 낮아지는 3분기부터 업황 개선과 실적도 플러스로 전환할 것이라는 의견도 상존하는데요. 주가 저평가의 가장 큰 이유가 되는 내수 의류 소비 위축에 대한 우려도 2분기 이후 점차 완화될 것으로 예상되는 의견도 있습니다. 특히 어려운 업황 속에서도 탄탄한 현금 흐름으로 투자를 진행하며 중장기 성장 먹거리를 확보해 나가고자 하는 노력은 긍정적이란 판단도 함께 제시됐습니다. 경기가 좋고 소비가 활성화되면 분명 좋은 영향을 받는 의류 관련주 한섬. 1분기엔 아쉬움이 남았지만 2분기와 하반기에는 좋은 흐름을 보일 수 있는 환경이 만들어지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주식 리포터였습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계좌 수익에 도움이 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